안녕하세요, 껨펀TV입니다. 네, 형님들 오늘은 이제 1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스카로스 깃발전. 네, 이거 혈맹 쟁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네, 일반적으로 저같은 사냥 유저들은 상관없겠습니다. 점령을 6시간 유지 시 이런 상자를 지급하네요. 옛날에 혈맹 쟁할 때 재밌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의 보물상자 아인하사드 소모 100 완료 보상은 드래곤의 보물상자 이벤트 1개, 여기서는 성수 이벤트 1개랑 빛나는 성장 물약 10% 이벤트 2개, 사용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다음 아이템 획득. 네, 던전 부스트 드래곤의 모래시계 24일부터 31일까지 일주일 동안 하고요. 이거는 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알비노 리세 하시는 분들 잘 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훨씬 짧아지겠지만 어차피 월 4회라는 거. 신규 제작 리스트, 희귀, 무기, 방어구, 액세서리 제작비 엽서로 플러스 500만 원대나 하면 고급 다이아몬드 20개 제작 가능하고요. 이거 막 몇백 개씩 남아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본캐 렙업할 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으면 안 합니다. 고급 상점 개편, 고급 상점 주 아이템과 상품이 추가. 24일부터 24일 정기점검 후부터 별도 공지 시점까지 고급 상점 주화 44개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냥 딱 뭐 자세히 모르겠는데 그냥 패스입니다. 무조건 이런 거는 패스하겠습니다. 뭐 상점 주화 1개로 데우스의 성장 물량 1개 만들 수 있고요. 2월 28일까지 주말 특별 제작 패스, 이런 거 만들 수 있고요. 계정당 제작 제한 패스.
한정 제작 1월 4주차 계정 한정 제작 3귀걸이, 3반지, 3인장, 5셔츠 이런 거 부캐 아니면 할 필요 없겠죠. 본캐가 더 낮은 분들은 하시면 좋겠고요. 나머진 패스. 신규 상품 패스. 네, 역시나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저는 오늘 이거 오늘 다들 받으셨죠? 한번 까보겠습니다. 빨간 거. 하나, 둘, 셋. 네, 기대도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 거 좀 모아놨는데
나의 중요한 실험에
마을 가서 가져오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심하게 하면 안 되니까
에? 이게 어디로 갔지?
파템 싼 거 90다이아 밑에 거 사놨습니다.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
갑니다. 3, 2, 1.
어떤 결과가 나오든
에바의 방패. 아, 짜증나네.
찾는 것은 나도 몰라요.
잠깐만요. 하나 더 있고 파템 없네. 하나 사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뭐야, 90m가 없나? 아, 그리고 제가 고민하는 게 제 스펙에 90다이아 하나 있다. 제 스펙으로 요거 목걸이 고대거인, 그리고 이것도 고대거인 2개, 총 3개 사면 괜찮을지 한번 저랑 비슷한 스펙 형님들 중에 있으시면, 제가 에카가 풀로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나의 중요한 실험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
많이 몰리면 제니스 반지를 사야 될지 고민돼가지고 형님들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의 마지막 연금 3, 2, 1, GO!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이.
파란거 연금석이네요. 근데 이거 다 할 거 다 한 거 같은데.
다 했네. 그러면 제작으로는 이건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